안녕하세요. 팔간척입니다. 네, 알비더블유 이 일차 청약 경쟁률이죠. 두 시 오십 분 현재입니다. 최종 균등, 균등은 영 점 삼 주 삼십 퍼센트 확률로 한 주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아래 조금 예, 삼, 영 점 삼 주 전후로 멈출 것 같고요. 비례 한 주는 아까 예상했던 대로 네, 팔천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죠. 팔천만 원이면 토스뱅크 이 퍼센트 따지면은 이자 사 일치 하면은 세금 내고 이자가 만 오천 원이죠. 네. <laughs> 이만 천사백 원 내고 리스크를 지고 네, 조금 더 볼 수 있어 보이지만 네, 그런 리스크를 지고 하는 게 조금 무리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. 네, 위가 열두 시 오 분이고 아래쪽이 두 시 오십 분입니다. 네, 보면은 청약 건수가 사십이만 오천 건 들어왔죠. 삼십일만 오천 건, 만 십일만 건이 더 들어왔고요. 네, 균등은 영 점 오공에서 영 점 삼칠로 줄어들었죠. 아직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네, 영 점 삼 전후로 멈출 것 같고요. 청약 수량 만 오천오백 주 하면은 일억 육천오백 정도 필요한데 지금 비례 한 주가 육천오백만 원이죠. 이 점 오사에 영 점 삼칠이면은 재수 좋으면 세 주인데 재수 나쁜 경우가 많죠. 네, <laughs> 두 주 받는 거고 최종적으로도 네, 좀 더 들어오니까 이거는 뭐 비례는 네, 이 정도 하면은 두 주 받겠죠. 두 주 받을 수 있고 균등은 삼십 퍼센트 확률로 한 주, 한 주죠. 풀청약 한다 그래도 두 주, 세 주, 두 주에 가까운, 가까운 두 주에 받을 것 같고요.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. 네, 십 조가 넘었죠. 네, 최종적으로 한 십이 조 정도 들어갈 것 같고요. 십이 조면은 네, 뭐 코스닥 인기 종목들이 뭐 십육 조, 십칠 조도 들어왔는데, 네, 십이 조면은 뭐 육 조, 칠 조부터 많이 들어온 편이고요. 네, 많이 들어왔죠. 사실 십이 조면은 네, 십일 조도 아니고 십이 조요. 네. 어, 구독자분이 뭐 더블을 간다 그래서 상호가 알비더블유냐고 네, <laughs> 그렇게 우스갯소리로 댓글 달으셨는데 네, 비자가 아닐 비, 비자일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시고요. 네. 어, 최종적으로 봤을 때 균등은 영 점 삼 주 정도 될 것 같고요. 네, 비례는 한 팔천만 원 정도 되겠죠. 그럼 일 점 삼억 정도 넣으면은 네, 오사육이로 네, 두 주 비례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일 점 삼억 정도면은 그러면은 한 평균 한 육천오백, 네, 칠천 정도는 있어야 되고요. 네, 두 주 기준으로 말씀드린 겁니다. 네, 비례 한 주는 한 팔천 정도 필요하니까 네. 어, 저는 일단 비례는 안 넣을 거고요. 네, 균등만 할 겁니다. 균등해가 삼십 퍼센트 확률로 뭐 몇 주 받으면 기분이 좋은 거고, 어, 아니면 뭐 마인즈랩을 조금 기웃거려 <laughs> 봐야 되죠. 네, 일단은 그쪽에 아주 조금만 네, 보고 네, 결정을 할 겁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